예! 나이스 볼! 나이스 피칭이야, 나이스 피칭이야, 준기!
민국이 나가면 돼, 민국이!
나가면 된다, 나가면 된다. 나가라.
아따. 힘 되게 좋다. 한 북판에 들어와도 못 치겠다.
자, 그래도 위축되면 안 돼요.
그렇죠. 강민국 선수는 동원과기대 경기 때 역전 스리런 홈런을 때려냈던 주인공입니다.
네.
이준기 투수 육 회부터 올라와서 세 번째 이닝. 파울. 비슷한 공에 배트를 내면서 다시 기회를 얻는 강민국입니다.
아, 제구 좋네.
네, 민국이 잘한다.
좋아, 좋아, 좋아. 야, 못 치겠다. 다 저게 딱 봐도 이 수직 무브먼트가 좋아 보여. 볼이 어, 이렇게 눌려서 들어가.
약간
파울을 하나 쳤어요. 근데 아, 이 스윙 밸런스가 별로 안 좋더라고요. 바꿔서 아, 가볍게 한번 쳐보자.
민국아 가볍게, 민국이! 자, 인생의 가장 중요한 하나다. 어?
살아나가자, 제발, 제발.
민국이 칠 수 있어.
와, 화사! 어디 가자!
오야! 가자, 가자, 가자! 가자, 가자!
잡았다. 잡았어. 갔다. 갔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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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안타야, 그냥 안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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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타.
왼쪽! 넘어갔어요! 강민국! 또 때려냈습니다.
어, 넘어갔나 보다.
어, 넘어갔는데?
그러니까 딱 액션이 넘어가는 액션이.
야, 이 호야?
누구야? 넘어갔어?
야.
왼쪽!
넘어 넘어갔어요. 강민국 또 때려냈습니다.
자, 이 드라마를 쓰죠. 브레이커스가 경기 내내 드라마를 썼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또 팔 회입니다.